자, 본문 사 번. 그래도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wouldn't it be even better if we could be successful without ever failing? 자, 그렇지만 만약 우리가 어, 실패 없이, 어떤 실패하는 것 없이 성공할 수 있다면 더 좋지 않, 않은가요? 자, 요거는 가정법 과거의 형태죠. 가정법 과거. 그래서 if가 뒤로 갔습니다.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요거는 if 동사의 과거형이에요. 근데 이제 조동사 can이니까 could가 온 거고, 뒤에는 주어 우슈쿠마 동사 원형 이렇게 온 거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가정법 과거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even은 아까하고 똑같아요. 자, 이렇게 비교급을 꾸며주는 구조로 쓰였습니다. 오케이. 자, 어, 요거는 또 뭐예요? without은 이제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 가정법 과거는 직설법 현재와 반대이기 때문에 해석은 현재로 해주면 좋다. 자, we might, we may think so, but in the end, performing without failure doesn't necessarily produce lasting success. 아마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in the end, 결국에는 performing, 자, 실행하는 거죠. Without failure. 실패 없이 performing, 실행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 동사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자, not necessarily 해가지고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반드시 lasting, 오래 지속되는 성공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할지는 몰라도 결국 실패 없는, 실패 없이 실행하는 것이 반드시 지속적인, 오래 지속되는 그런 성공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닙니다. 자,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부분 부정으로 쓰였습니다. 자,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Not necessarily. 자, 그 다음에 All success with no failure often leads a person to elegant, uh, arrogance and carelessness. 모든 성공이죠. 근데 어떤 성공? 실패가 없는 모든 성공은 주어, 동사, 어, all success에서 요거 뭡니까? 자, 단수죠. 그래서 leads 단수 왔다. 요거 수일치 기억합시다. 자, 그리고 lead A, 자, to 뭐로 이끌어줍니다.
한 사람을 to lead A를 to B로 이끌어줘요. 이건 동사가 아니고 명사죠. 오만함과 arrogance and carelessness, arrogance and carelessness. 오만함과 부주의함으로 이끌어줍니다. 성, 실패가 있어야 돼, 성공이. 그래야 오만하지 않고 신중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as a result, 그 결과, 그 결과, 자, 결과적으로 the, the always successful person, 항상 성공하는 사람 또는 organization, 조직은 주어 could not suddenly, could suddenly encounter a disaster, 갑자기 재앙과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네. 자, between the nineteen sixties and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사이에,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A와 B 사이에 NASA, the U S agency in charge of researching and exploring space, 우주를 탐험하고 탐사하고 연구하고 탐사하는 것을 담당하고 있는, be in charge of 하면 뭐뭐를 담당하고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자, 뭐뭇을 담당하고 있는, 뭐뭇을 담당하는. 자, 물론 of는 전치사, 뒤에 동명사. researching 일 번, exploring, exploring 이 번. 우주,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삽입된 거니까 괄호 묶어버립시다. 나사가 주어. 이 나사는 completed, 완수했습니다. One successful mission after another. 자, 어, 한 어, 성공적인 미션을 연달아 after another니까 연달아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With 뭐 no significant failure, 중대한 실패 없이, no는 없이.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사이에 우주 연구 탐사를 담당하고 있는 나사는 어, 뭐 중대한 실패 없이 연달아서 one after another, 이 표현 연달아서 연속으로, 그죠? 한 개 하고 또 다른 한 개 하고 뭐 이런 거잖아. 연속해서 성공을 합니다.
자, 천구백육십팔 년에 천구백육십팔 년에 나사는 자, 아폴로 팔 호를 자, 발사했습니다. 이 아폴로 팔 호는 자, 쉼표로 이루어진 동격이네요. 최초의 manned, 유인, 사람이 타고 있는 우주선입니다. 어떤 자, 명사를 꾸며주는 또 형용사처럼 쓰인 to부정사네요. 그죠? To fly around the moon, 달 주변을 비행하는 최초의 유인 우주선 아폴로 팔 호를 발사하였습니다. 자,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아폴로 십일 호가 또 아폴로 십일 호가 landed on the moon, 달에 착륙했고요. The NASA astronaut Neil Armstrong, 그래서 나사의 우주비행사 닐 암스트롱은 주어 되었습니다. 뭐가 되었습니다? 최초의 사람이 되었어요. 역사상. 어떤 명사 꾸미는 형용사. 달 위를 걸은 역사상 최초의 인간이 되었습니다.